2015년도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로이덴탈이 나왔습니다. 자, 프로이덴탈은 교실의 수업을 위한 바로 어떤 게 나왔냐? 바로 사고실험. 사고실험을 그의 교수학습 이론에서 제안합니다. 자, 사고실험에 대해서 교사가 나눈 가상대화의 일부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문제를 먼저 봐줘야겠죠. 자, 문제 보면 프로이덴탈 밑줄 칠게요. 교수학습 원리의 관점에서 사고실험의 역할을 적으시오. 자, 사고실험의 역할 적고, 그리고 사고실험을 통해 얻을 수 있는 의의를 이 문제 가상 대화에 근거해서 적는 거예요. 그냥 막 우리가 사고실험이 어떤 게 좋은 게 있다 적는 게 아니고 가상 대화에 근거하여 적는 것을 우리가 유의해줘야겠죠. 자, 그러면 우리 사고실험을 알기 전에 우리 프로이덴탈의 교수학습 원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외운다 했나요? 바로 역형, 역형이죠, 역형. 안사, 밥안사, 대 밥안현, 그리고 발까지. 자, 역은 바로 역사 발생적 원리가 되겠죠. 그리고 형은 형식 부력의 원리, 그리고 안은 안내된 재발명, 그리고 사는 사고실험, 반은 바닥, 그리고 탐구 단계, 그리고 반은 반성적 사고, 현은 현실과 결부된 수학, 발전적 조작 가능성. 자, 이렇게 있죠. 자, 그러면 한 가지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사 발생적 원리는 우리가 이 역사에서 발생된 순서로 배우자라는 거고, 형식 부력의 원리는 원래 대두적 확정 시에 기존에서 유지되었던 것이 이제 넓어진데도 바로 유지된 성질이 유지되어야 된다라는 거고, 안내된 재발명이라는 것은 바로 역사 발생적 원리로 가르치는 것은 오케이야. 좋아. 자, 근데 이게 그게 아니라 스스로 환경에 맞게 개선된 방법으로 지도해야 된다는 게 안내된 재발명이 되겠고, 사고실험이라는 건 뭔가요? 사고실험은 바로 이제 학생의 입장 그리고 반응을 고려하면서 자신의 입장에서 이제 수학자 마음에 대해서 추측하는 것으로 학생이 이제 재발명을 도울 수 있는 게 우리 바로 이제 사고실험이 되겠다라는 것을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이제 바닥 탐구 단계는 넘어가고 반성적 탐구 단계, 아예 반성적 사고죠. 이건 교사는 적절한 발문으로 반사를 이제 반성적 사고를 촉진시켜야 된다. 그리고 현실과 결부된 수학은 예를 들어서 수학학 활동을 거치지 않으면 학생은 수학을 자신만의 안목으로 이렇게 보지 못해요. 자, 그리고 현실에서는 사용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현실에서는 사용 못한다는 게 현실과 결부된 수학이라고 하면 됩니다. 자, 그리고 발전적 조작 가능성은 바로 수학은 학생과 관계가 많은 실생활에서 발생해야 적용 가능하고 재창조의 기반이 된다라는 것이죠. 자, 근데 우리 문제에서는 지금 사고실험만 나왔기 때문에 사고실험에 관해서만 조금 적고 가도록 합시다. 자, 사고실험은 쉽게 말하면 뭐다? 바로 학생의 반응을 고려하고 수학자의 마음을 추측하는 거죠. 자, 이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합시다. 자, 우리가 지금 찾아야 되는 것은 사고실험의 역할과 지금 의의를 대화의 근거에서 찾아줘야 되는 거예요. 자, 사고실험이 중요하다고 하는데 정말인가요? 자, 내 학습 내용을 한 가지만 말씀해 주세요. 라고 김 교사가 말했습니다. 자, 최 교사가 삼각함수 덧셈 정리 중에서 이것을 증명하는 문제가 있다. 좌표평면에서 점의 좌표를 이용하여 증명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지금 어떤 거를 하냐면 삼각함수에 대해서 증명하고 있는 거예요. 자, 예전에 이 문제를 지도하면서 겪은 어려움, 그리고 기억에 남는 것이 있나요? 라고 했어요. 자, 학생에게 적절한 질문을 하지 못했고 예상하지 못한 학생의 궁금증에 충분한 답을 주지도 못했어요. 왜 그럴까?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사고 실험이 부족하기 때문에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자, 예를 들어서 자, 학생이 좌표를 이용하지 않고 삼각함수의 덧셈 정리를 증명할 수 있을지 질문했을 때 제가 조금 망설였던 것 같아요 라고 지금 얘기를 했어요. 충분한 답을 주지도 못하고 그리고 덧셈 정리를 증명할 수 있을지 망설였다. 자, 그렇습니다. 자, 학생의 눈높이를 맞는 수학 수업을 위해서는 수업에 앞서서 철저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자, 이 김 교사가 말한 철저한 준비라는 건 뭔가요? 이 예상치 못한 학생들의 궁금증을 우리가 미리 수업하기 전에 예상을 해보고 거기에 대한 충분한 답을 생각을 해보고 그리고 학생들이 이런 질문을 할 수 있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미리 생각을 하고 공부를 해놔야 된다라는 거죠. 이게 바로 철저한 준비가 되겠죠. 자, 그렇습니다. 자, 덧셈 정리로 문제 다시 돌아가면 어느 수학자의 접근, 자, 어느 수학자의 접근을 찾아보면 이 넓이를 뺀 것은 ACD의 넓이와 같다는 이용하고 있다. 자, 이렇게 익히고 나오고, 자, 나눈 대화를 통해서 사고 실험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자라고 우리 교사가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사고 실험의 역할은 무엇인가요? 바로 사고 실험의 역할은 학생의 반응을 고려하여 수학자 마음에 추측을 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수업에 들어가기 전에 이제 학생에게 가르칠 이런 정보, 증명 이런 것을 우리가 먼저 배우고 공부하고 갈 수 있겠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사고 실험의 역할은 제가 여기 적은 거 요거 그대로 적어주면 됩니다. 자, 학생의 반응을 고려하여서 수학자 마음을 추측하고 이를 통해서 학생의 이제 재발명을 돕게 되는 거죠. 자, 이게 바로 사고 실험의 역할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의의를 대화에 근거하여 두 가지 제시하라고 했죠. 자, 첫 번째로 수업 장면 여기 관련해서 볼 때 바로 이 증명할 수 있는지 물어봤을 때 충분한 답을 주지 못하고 망설였다고 했죠. 이거를 바로 이제 충분한 답으로 얘기를 해줄 수 있는 이런 그게 있죠. 사고 실험을 통해서 얘기를 할 수 있게 되겠죠. 자, 그리고 어느 수학자의 접근 방법을 통해서 수학자의 마음을 이제 추측을 해봄으로써 이렇게 증명을 할 수 있다는 사실을 학생에게 알려줄 수 있다는 것도 바로 두 번째가 되겠죠. 그러니까 이 삼각형의 넓이 공식을 통해서 설명할 수 있다는 것을 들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정답은 두 가지가 되겠습니다.